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강력 추천하는 베스트 5. 가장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실시간 최저가까지 한 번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서산 태안의 신선한 감태를 건조하여 영양 가득한 건조 생감태 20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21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식탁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4위입니다. 70년 전통의 서산 태안 자연산 햇 구운 감태 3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6,000원의 풍성한 8매 20g 4개 구성으로 감태 본연의 깊은 풍미를 즐기세요. 3위입니다. 광천김 구운감태 한 봉지를 13,640원에 만나보세요. 바다의 향긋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 감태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싱싱한 감태의 풍미를 느껴보시고 건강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. 2위입니다. 국내산 고급 생감태 20장 29% 할인. 싱싱한 감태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1위입니다. 싱싱한 감태를 말려 더욱 깊은 풍미를 담은 온테이블 건조 생감태. 지금 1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0매 40g 한 봉.